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 덕터 요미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잘생긴 사람이나 또는 너무 예쁜 사람을 보고 첫눈에 반한 적이 있으세요? 저는 아직까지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없는데 그 정도로 잘생긴 사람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laughs> 자, 오늘 문장은요. 나 사실 너를 보고 첫눈에 반했어. 네, 이 문장입니다. 자, 이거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볼게요. チャンネル登録、チャンネル登録、いいね、いいね。実は私、君に一目惚れしたんだ。実は私、君に一目惚れしたんだ。実は는 사실은 조금 꺼내기 어려운 말 할 때 実は라는 말을 앞에 붙여주면 돼요. 君는요, 너라든가 자네에 해당되는 말이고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들에게만 써주세요. 一目惚れ,一つ二つ 할 때 一つ에다가 눈, 目라는 말이 붙어서 한눈 또는 뭐 첫눈이라고 보시면 되죠. 惚れる는 반하다라는 뜻이고요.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惚れる라고 말하면 되는데 이 문장처럼 一目惚れ처럼 앞에다가 다른 단어가 같이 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ホ에다가 타금이 붙었어요. 땡땡 붙어서 一目惚れ라고 읽어주세요. 一目惚れしたんだ는 する의 과거형이죠. 했어. 実は私、君に一目惚れしたんだ. 네, 이렇게 고백을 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자, 오늘 치료는 여기까지입니다. またね.
実は私、君に一目惚れしたんだ。実は私、君に一目惚れしたんだ。実は私、君に一目惚れしたんだ。